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삼성페이의 해피포인트나 스카이패스 같은 멤버십 카드를 등록하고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삼성페이를 이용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멤버십 카드 등록을 위해서 삼성페이를 먼저 실행해 주세요. 삼성페이 실행은 화면 하단에 있는 이 카드 모양이 살짝 보이는 부분을 손가락으로 하단에서 위로 쓸어 올리시면 삼성페이를 이렇게 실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멤버십 카드를 등록하기 위해서 이 카드 오른쪽 상단에 있는 멤버십이라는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멤버십 카드 추가라는 메뉴가 나오는데요. 이 멤버십 카드 추가 버튼을 눌러서 실행해 주세요. 멤버십 카드를 추가하는 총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기존에 사용하던 멤버십 가져오기, 추천 멤버십 선택하기, 멤버십 직접 추가하기가 있습니다. 세 번째 메뉴는 직접 멤버십 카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 카드 번호를 직접 입력해서 추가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오늘 추천 멤버십에서 선택하기 버튼을 눌러서 멤버십 카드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추천 멤버십에서 선택하기를 눌러서 들어가 주세요. 제일 상단에 해피포인트 카드를 볼 수가 있는데요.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해피포인트 카드를 제가 한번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피포인트 카드의 경우에는 삼성페이로 결제하면 자동으로 적립이 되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피포인트 카드 등록을 위해서 이 해피포인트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이 해피포인트 카드에 대한 사용 가능한 브랜드, 혜택 등을 여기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시고 하단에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일 하단에 위의 내용을 읽었으며 모두 동의합니다 아이콘을 선택해서 모두 동의해 주신 후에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소를 입력하는 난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주소를 선택해서 주소를 직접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주소의 중요 부분을 이렇게 입력해 주신 후에 검색 버튼을 눌러서 하단에서 내 집 주소를 선택한 후에 상세 주소에 아파트라면 동호수, 아니면 단독주택이라면 층 일 층인지 이 층인지 정보 등을 입력해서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아파트 동호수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상세 주소까지 입력해 주신 후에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피포인트 카드가 등록이 되었으며 포인트 자동 적립 기능도 켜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가용 포인트는 영 점인데요. 삼성페이를 이 포인트가 적립되는 상점에서 사용하시면 자동으로 이 해피포인트가 이 카드에 적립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완료 버튼을 눌러서 나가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상단에 해피포인트 카드가 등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닫기 버튼을 눌러서 나가주시면 원래 삼성페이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등록이 완료된 후에 해피포인트 카드를 어떻게 쓰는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피포인트 카드의 경우에는 삼성페이로 결제하면 자동으로 포인트가 적립되는데, 포인트가 적립되지 않는 상가, 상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삼성페이를 실행해 주신 후에 멤버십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 주시면 이렇게 바코드가 나옵니다. 이 바코드를 점원에게 보여주시면은 이 정보를 가지고 포인트를 적립하실 수가 있습니다. 닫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시 원래 화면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그러면 추가로 스카이패스 대한항공 멤버십 카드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멤버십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이 카드 옆면에 플러스 모양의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시 멤버십 추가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추천 멤버십에서 선택하기를 눌러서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하단에 삼성페이에서 지원 가능한 멤버십 카드가 모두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본인이 지금 소유하고 계신 멤버십 카드를 모두 등록해 주시면 삼성페이에서 쉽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대한항공 스카이패스 카드를 추가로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항공 스카이패스 등록을 위해서 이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내용을 확인하신 후에 하단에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약관에 모두 동의하신 후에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러면 자동으로 제 이메일 주소와 영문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정보가 등록되어 있어서 바로 완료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요. 처음 등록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이메일 주소, 영문 성명을 이렇게 직접 입력해 주신 후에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료 버튼을 누르면 스카이패스 멤버십 카드가 이렇게 등록이 되고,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멤버십 카드에 적립된 포인트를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완료 버튼을 눌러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상단에 멤버십 두 종의 멤버십 카드가 사용 가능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스카이패스를 선택하면 스카이패스 정보가 뜨고요. 해피포인트를 선택하면 해피포인트 정보가 뜹니다.
포인트 적립이 필요할 때 이렇게 해서 휴대폰에 바코드가 보이도록 해주신 후에 안내원이나 상점 점원에게 보여주시면 포인트를 쉽게 적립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을 사용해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모든 포인트 카드를 삼성페이에 등록해서 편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